협업의 시각으로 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오늘은 일산 협업 아카데미가
난 같이 가자 그러다 안 가.
있는 날 다섯 시 삼십 분에 모여 떡국 파티가 있게 됐다. 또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까?
나한테 산에 가라.
일산 협업 아카데미가 더욱더 기대되는 이유다.
나도 가지도 안 가. 산이 싫어.
그리고 자 보세요. 이, 이 양반이 이걸, 이걸 만들어 놔놓고 보세요.
바다에 가서 낚시하러. 낚시 갈까?
이걸 만들어 놔놓고 지가 봐도 잘 만드는 것 같아.
써먹으라잖아.
어, 아니 잘, 지가 봐도 잘 만든 것 같아. 심플하게 딱 나왔죠?
네.
그죠? 그러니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? 여기 위에 보일게. 앞으로 이런 포스터 제작하고 게시하면 패밀리들이 무조건 공유해주면 어떨까요? 얘는 내 강의를 안 들었어. 그러니까 페이스북에서의 공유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.
세 가지.
원래 네 가지인데 핵심적인 건 세 가지가 있죠.
세 가지.
그럼 얘는 내 강의 안 들었으니까 뭔가 하면 이런 거 공유하면 어떨까? 공유해주면 좋다. 이, 당연히 공유해야 되죠.
네.
네.
그잖아요.
맞아요.
뭐, 대, 공유 안 하니까 대답 못 하는 거야 지금.
네.
아, 당연히 공유해줘야 되잖아요.
네.
네.
<clears throat> 내가 오늘도 똑같은 말을 수십 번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말귀를 알아먹을 때까지 진도 안 못 나간다고요. 근데 오늘은 내가 마음, 마음, 마음 먹고 달리려고 그래요. 요 설명하고. 자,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그래서 여 밑에다 뭔가 하면 진득하니 좀 팔 주 다 듣고 내가 뭐 여 밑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알아요? 여 밑에다가. 예. 이봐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꾸준히 협업 아카데미 들어보세요.